썸제이의 여름 패션템 소개, 린넨 블라우스와 체크 남방을 살펴봅니다. 새 청소기 언박싱 영상도 기대하세요. 5위입니다. 산뜻한 체크 패턴과 루즈핏으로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셔츠. 썸제이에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레드에셋 여성 스트라이프 반팔 티셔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만원 상당의 티셔츠를 63% 할인된 14,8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3위입니다. 썸제이 약달력으로 어르신들의 약 복용을 더욱 쉽고 편리하게 70% 파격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예쁜 베이지 색상의 약보관 주머니로 매일 꼼꼼하게 약 챙기세요. 2위입니다. 썸제이 여성 린넨 반팔 블라우스. 시원하고 얇은 소재로 여름을 더욱 산뜻하게 3% 할인된 19,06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FONOW 미니 청소기. 압도적인 성능으로 먼지를 싹 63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흡입력, 무선 USB 충전으로 편리함까지. 차량과 집안